안녕하세요, 루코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루시드 에어를 한번 구성해보는 그런 컨텐츠인데요. 이름하여 루시드 에어 내 차 만들기. 루시드 에어의 옵션들을 살펴가면서 경쟁 차종, 모델 S나 EQS 이런 차량들과 좀 비교를 해보고자 합니다. 루시드 에어 모델 중에서 이 투어링 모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3D로 보여주는 가운데 창이 보이고 옆에는 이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먼저 투어링의 경우에는 이 플랫폼이 딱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 620마력에 사륜구동 425마일을 가는 이 플랫폼을 갖고 있습니다. 색상의 경우에는 Stellar White, Infinite Black, Cosmos Silver, Quantum Gray, Zenith Red가 들어가며 그 중에서 Stellar White와 Infinite Black이 이제 0불, 그러니까 옵션 선택했을 때 돈이 전혀 안 들어가는 가격입니다. 자, 이게 Stellar White고요. 이게 Infinite Black, 이게 Cosmos Silver, 그 다음에 이게 Quantum Gray, 네, 이것이 Zenith Red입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glass roof가 있으면 이게 투톤이거든요. 투톤인데 가장 잘 어울리는 게 Quantum Gray랑 Zenith Red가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Quantum Gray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텔스입니다. 스텔스의 경우에는 여기 있는 크롬들을 다 죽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chrome delete 비슷하게 일어나는데 Quantum Gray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고, 만약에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약간 유채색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엄청 스포티해 보이네요. Cosmos Silver를 넣게 되면, 오, 이게 무광 블랙이 아니라 약간, 네, 그레이 계열? 약간 회색 느낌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크롬을 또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스텔스를 빼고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택해야 되는 게 roof의 타입인데요. 우리 이제 에어 퓨어의 경우에는 roof가 메탈로 마감됨, 그러니까 roof에 glass가 없는 형태가 기본 옵션이고 glass canopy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루시드 에어 투어링에서는 glass canopy를 선택할 수 있고요. 이거는 근데 물론 4,500불이면 하나로 한 500에서 600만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이거는 충분히 넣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고 생각해요. 자, 넣고 휠의 경우에는 이게 지금 있는 게 21인치인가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19인치는 너무 조금 단조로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에어로 라이트 휠, 이 휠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 휠 아니면 그 드림 에디션에 들어가는 21인치 휠인가 있잖아요. 그 휠이 저는 루시드 휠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21인치도 예쁘긴 예쁜데 이건 너무 스포티해 보이고 너무 확 튀는 것 같아서, 그리고 너무 큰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래서 20인치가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자, 이제 그러면 한번 실내를 보겠습니다. 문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지금 기본으로 적용된 게 산타크루즈라는 옵션인데, 여기 앞에 보면 시트는 약간 검정색이고 밑에는 약간 베이지 톤이고 wood trim 들어가 있고, 네, 이런 색상이고, 루시드의 특징이 또 뭐냐면 이렇게 뒷자리로 갔을 때 앞좌석과 뒷좌석의 색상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앞좌석에 있으면 어두운 색이면 되게 뭔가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들었고요. 뒷좌석이 이렇게 흰색이 되니까 상당히 고급스러워지고 또 공간감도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색깔을 하면서 고급감도 살리고 어떤 실내에 대한 개방감, 그리고 운전의 재미까지 일석삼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게 산타크루즈가 기본이고 타호가 있고 모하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산타크루즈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관리를 조금 해줘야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투어링의 장점이 바로 여기 배터리 팩이 없어서 밑에 발 공간이 더 높다는 점이죠. 이 정도면 높이가 상당히 꽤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옵션 값이 0, 0달러인 산타크루즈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근데 루시드 에어 투어링에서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인테리어 색상을 변경할 때 0달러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안 받는 겁니다. 모델 S를 들어가게 되면, 자, 여기서 인테리어 색상을 변경하게 되면 2000달러, 2000달러, 거의 200만원 넘는 돈을 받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색상도 이쁘고 wood trim까지 있고 되게 고급스러운데 하나도 안 받죠? 저는 일단은 테슬라보다는 인테리어적인 면에서는 루시드가 좀 더 앞서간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루시드 User Experience with Naviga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굳이 옵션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한 거는 이게 강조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 나중에 저가형 모델이 나왔을 때 이걸 아마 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Electrify America Charging 옵션이 올라가 있고요. 드림 드라이브를 보게 되면 드림 드라이브 프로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 테슬라에서 흔히 얘기하는 FSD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근데 이제 드림 드라이브는 FSD 기능을 뺀 그런 기능이고 드림 드라이브는 10,000불인데 이게 지금 하나로 한 1,000만 원이 넘는 돈인데 이게 비싸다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보게 되면 Enhanced Autopilot과 Full Self Driving Capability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Enhanced Autopilot은 지금 한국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그런 Autopilot 기능을 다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6,000달러입니다. 6,000달러면 거의 700만원 돈이고 FSD를 넣게 되면 15,000달러, 한때는 2천만, 하나로 2천만원까지 했던 돈인 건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이게 10,000달러죠. 아직은 이 테슬라의 FSD만큼의 기능을 갖고 있진 않습니다. 아직은 Enhanced Autopilot 정도의 기능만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루시드 에어의 드림 드라이브 프로와 테슬라의 Enhanced Autopilot이 4,000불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루시드를 한 몇 년 타고 다니면 FSD 기능도 곧 넣어줄 거래. 근데 테슬라의 FSD 기능은 루시드보다 5,000달러 더 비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물론 지금 당장은 루시드의 드림 드라이브 프로가 비싸 보이고 이게 과연 기술적으로 구현이 가능할까? 얘네들이 몇 년 안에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드림 드라이브 프로를 넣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디오 시스템인데요. 오디오 시스템이 이제 Stereo Surround Pro가 있죠. 이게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이 자동차에 최초로 적용된 사례라고 그렇게 루시드에서 홍보를 엄청나게 했었는데 아직 실제로 들어보진 않아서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테슬라의 경우는 따로 오디오 옵션이 없긴 하지만 이미 그 자체로서 충분히 좋거든요. 스피커가 중국산 1,000원짜리 스피커네 하지만 알고 보니까 독일제였고, 또 우퍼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또 좋은 음질을 또 보여줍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상당히 만족스러운 음질을 갖고 있고, 그리고 보면 사운드 시스템이 돌비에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좀 더 기대가 되는 면이 있습니다. 한번 또 들어보고 싶긴 한데 아직 이거에 대한 리뷰가 올라오거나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직접 들어본 적이 없어서 빨리 내년에 한국에 루시드가 내년이나 뭐 내후년이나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옵션은 제가 선택한 게 다 끝난 것 같고요. View Summary and Reserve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 모델은 루시드 에어 투어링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투어링이라는 플랫폼이 기본 20만 7,400불이고요. Drivetrain이 구동 방식이 이제 dual motor, dual motor니까 사륜이겠죠. All-wheel drive. 그 다음에 컬러는 제가 Quantum Gray를 넣느라 원래는 뭐 화이트 색상을 넣으면 추가금이 안 붙는데 여기서는 1,000달러 추가금이 붙었고요. Look을 보면 플래티넘, 그러니까 스텔스냐 플래티넘이나 했을 때 저는 플래티넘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이게 기본 가격이 기본으로 적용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네, 따로 돈이 안 들고, roof는 glass canopy, 그러니까 퓨어처럼 metal canopy를 갈 수도 있고 glass canopy로 돈을 더 줘서 glass canopy로 갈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glass canopy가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물론 4,500불이 싼 가격은 아니지만 넣었고요. 휠은 21인치, 19인치, 20인치가 있었는데 20인치 전 너무 크다고 생각하고 19인치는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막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20인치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넣었습니다. 인테리어 경우에는 산타크루즈가 색상도 이쁜데 가격도 0원이었고 다른 색깔도 다 0원이긴 합니다. 다음에 기능을 보면 루시드 User Experience with Navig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루시드 UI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 이거는 왜 이렇게 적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Electrify America charging을 이제 무료로 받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고, Dream Drive Pro를 10,000달러에 넣었고 Surround Sound Pro를 4,000달러에 넣었습니다. Total price가 12만 6,900달러인데요. 12만 6,900달러는 지금 한화로 얼마냐? 12만, 네, 그럼 1억 6천, 1억 7천 하는 가격이네요. 오, 생각보다 지금 비싸네요. 지금 이게 왜 이러냐면 환율이 아직 조금 안정화가 덜 됐기 때문에 네, 그런 것 같고요. 한국에 들어올 때는 아마 이 가격이면 한 1억 4천, 1억 5천이면 살 수 있을 가격일 겁니다. 자, save design 하고 이거는 제가 댓글에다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다 올려놓도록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투어링을 내 차 만들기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트림의 차량도 만들어 볼 것 같고, 또 나아가서는 다른 차량들 옵션과 조금 비교도 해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방금 FSD 옵션 이런 걸 테슬라 모델 S와 비교를 해드렸었는데, 다음에는 옵션별로 좀 더 세세히 좀 더 파고 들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약간 제 맘대로 만든 영상이지만 잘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 그리고 이후 이 컨텐츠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이 컨텐츠는 계속 지속되고, 그리고 또 다른 컨텐츠 한번 만들어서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